자, 안녕하세요. 패스 오브 엑자일 2 오늘 처음 해보는 도모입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1도 그렇고 2도 그렇고 해보지 않다가 이번에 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부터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1일차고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 뭐냐면 패스 오브 엑자일 2 1차 전직 방법입니다. 아마 저처럼 이제 POE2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블로그나 다양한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보고 그 다음 클리어를 한 다음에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지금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제가 요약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2장에 오시면 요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레벨도 한 30레벨, 한 20 후반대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거점에서 여러분들이 배반자의 통로 여기로 이동을 합니다. 자, 배반자의 통로로 이동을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발바라 있죠. 배반자 발바라를 잡아야 되거든요. 얘를. 그래서 여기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배반자의 이제 발바라가 있는 곳까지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찍어놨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놔두고, 자, 이동을 하게 되면 어떤 곳으로 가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쭉 미로처럼 오셔가지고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 요렇게 생긴 데까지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스를 잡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고대의 봉인을 풀어가지고 들어가게 되는 거고, 들어가면 룬의 인장 3개를 밟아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보스가 이제 봉인 해체가 되면서 갑자기 깨어나거든요. 이렇게. 그럼 얘를 잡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잡으시면 되는 거고, 자, 잡게 되면, 자, 금방 잡죠? 잡게 되면, 자, 발바라의 바리아 요거를 여러분들이 먹으셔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어디를 가냐. 자, 마을에 다시 가면, 자, 마을에 다시 옵니다. 자, 와서 바로 자르카 얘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퀘스트를 클리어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위쪽으로 가셔가지고 요렇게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사막 지도 있죠. 이거를 클릭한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자, 사막 지도를 클릭하고 바로 여기입니다. 이쪽이 이제 세케마의 시련이 뚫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세케마의 시련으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겠죠. 자, 들어가면 자, 요런 식으로 맵이 되어 있죠. 근데 저는 지금 1차 퀘스트를 완료했기 때문에 중앙에 아무것도 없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들어오시는 거라면 어떻게 되어 있냐. 자, 이거 영상 찍어놨죠. 세케마의 시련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1차 전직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자문관 발바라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통과할 수 있는 이 유물 무슨 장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한테 말을 걸어가지고 계속하게 눌러서 이거를 받아준 다음에, 자, 한 개 받아주고 인벤토리로, 자, 상호작용하여 세케마 실현 참가하게 되어 있죠. 이걸 클릭한 다음에 얘를 넣어주고 확인하면 이제 본격적인 세케마 시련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요게 굉장히 쉽습니다. 레벨을 조금 오버해가지고 오게 되면 엄청 쉽게 되어 있거든요. 처음에 들어가게 되면 모래시계를 내려가지고 몬스터를 다 잡아줍니다. 다 잡아주면 되는 거고, 시간 안에 잡아주면 되고, 자, 잡고 나면 이제 문이 열리죠. 그리고 시련을 통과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문이 열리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 열쇠가 있죠. 일단 여기 이게 시험이거든요. 시험. 자, 처음에 한번 통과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시련까지 다 통과를 하게 되면 1차 전직을 완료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고르게 되면 성배 시련, 무슨 시련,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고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시련들을 골라가지고 누르면 계단이 오픈이 됐죠. 그래서 저기로 이동을 하게 되면, 자, 이 시련은 어떤 거냐? 자, 몬스터를 일단 잡아주고, 이렇게 보면 막 장애물들이 있죠. 이거를 지나가가지고 손잡이를 내려줘야 됩니다. 손잡이를 이거 한 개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내려가지고 통과하는 그겁니다. 그래서 다 통과했다 하면, 자, 이런 식으로 통과해버리죠. 그러면 시련이 끝난 거죠. 그 다음에 또 눌러가지고 다음 시련을 또 고르는 겁니다. 요쪽 거, 요쪽 거, 요쪽 거 세 개를 고를 수가 있죠. 방금 이걸 통과했으니까 요거 세 개 중에 한 개를 눌러가지고 하면 시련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은 열쇠 한 개 받아주고, 자, 이거 중에 뭘 할까요? 자, 중간에 눌렀습니다. 그러면 계단 또 이동해가지고 요거를 모래시계가 있죠? 그럼 모래시계는 또 몬스터를 잡는 거거든요. 1분 안에 나오는 몬스터, 특히나 그 레어 몬스터 있죠? 레어 몬스터가 희귀 몬스터, 그 노란 색깔 걔를 두 마리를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통과하는 거고, 자, 통과를 했죠. 자, 그러면 또 이동을 해가지고 또 고릅니다. 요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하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하면서 얻은 열쇠를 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열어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 자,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전직 재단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 전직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차 전직 제가 방금 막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 놓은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어떻게 되는 거냐? 자, 바로 요겁니다. 배반자로 이동하기. 19레벨 몬스터 배반자 이동해가지고 미로를 쭉 이동하면서 이제 큰 문이 나올 때 발바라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걔를 잡아주고 그 재료를 가지고 마을에 있는 자르카에게 말 걸고, 그 다음에 사막 지도를 눌러가지고 세케마 시련으로 가서 도전해서 다 클리어를 하면 1차 전직이 끝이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마 보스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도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너무 레벨이 딱 맞게 들어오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조금 레벨을 오버시켜 가지고 쉽게 클리어할 수 있게 해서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